세 번째 이슈, 야 이거 요거는 내가 알아보다 알아보다 지금 저 아직 확인 못한 상태인데 미리 한번 얘기만 드리고 다음에 좀 더 자세히 알아내서 한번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.
이게 참 친아버지하고 의붓어머니를 죽이고 난 다음에 초등학교 운동장으로 이제 친형을 불러냈어요.
예. 예. 예.
그래갖고 형을 아마 차로 밀어버리는 것 같더라고, 운동장, 그 운동장에서.
예, 예, 예.
그리고 쓰러지니까 그냥 칼로 찔러서 살해하는 그런, 그러니까 일가족을 다 죽인 놈의 얘기인데, 이십팔 일 날 오전 다섯 시 오십일 분경이에요.
예. 네. 예.
그러니까 아침 시간 된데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에 있는 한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피를 흘린 사람이 쓰러져 있다는 신고가 접수가 됐고, 경찰이 가가지고 씨씨티비를 확인을 해보니까 마흔두 살 먹은 이모 씨가 친형 마흔네 살이에요.
네. 예. 음.
두 살 더 어리네.
네. 네.
이 씨를 살해한 거를 씨씨티비로 확인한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형을 초등학교에서 저 살해한 게 밝혀진 거예요. 그 보니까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친형을 차로 들이받고 흉기로 찔러서 살해하고, 그리고 친형과 차를 타고 초등학교 안으로 들어간 뒤 이십 미터를 함께 걷다가 혼자 형이 걸어가니까 그 차로 그냥 밀어버린 거예요, 그때.
음. 네. 예. 예.
어, 그렇게 형을 살해했는데, 그리고 본인은 어떻게 했냐면요. 그, 저, 알아요. 나 이게 아중저수지 낚시하는 데 있어요.
예. 예.
저 덕진구 우아동 쪽에 있는 아중저수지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거기서 그냥 저는 지는 점핑해버렸어요.
예. 예.
그래서 그냥 물에 빠져서 죽어버린 거죠. 그러니까, 어, 아버지, 의붓어머니, 그 다음에 친형 죽인 다음에 지는 가서 저 저수지에서 투신 자살해버린 거예요.
하, 또 이것도 이해 안 돼. 어머니, 어머니. 예. 음.
그런데 이제 이거를 확인해 보려고, 그러니까 운동장에 형이 죽어 있으니까 그 사건에 이제 경찰이 씨씨티비 보고, 야 이거 저 새끼 살인자네? 저 죽이는 거. 근데 이놈 새끼 뛰어들었네?
음.
그래서 그 과정을 알아보려고 집을 간 거야 이제.
네, 예.
얘 집을 갔더니 집 안에 그 아까 얘기했던 의붓어머니하고 아버지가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된 거예요.
난리 났지 뭐.
그러니까 세 명, 세 명을 죽인 거예요 이게.
네. 네.
아버지는 칠십 세네요.
예.
어머, 의붓어머니는 오십팔 세. 예, 근데 복부 같은데 두, 두 분 다 흉기에 찔려서 이미 숨진 상태였다고 그래요.
잔혹하게 당하셨다고 나오더라고요.
예, 그러니까 또 이 아파트에 들어가는 모습이, 요 놈이 들어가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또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범행이죠.
네. 네.
어, 그래서 지금 숨진 세 명 모두 해당 아파트에 그 거주했다 하니까 요 놈만 따로 나와 있었던 것 같아.
네, 따로 나와 있었고요.
그죠?
예.
형하고 의붓어머니하고 아버지는 아마 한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, 에, 두 부부는 미리 집안에서 죽이고 형은 아마 유인한 것 같아요, 운동장으로.
네, 네. 예, 예, 그런 거죠. 아버지 어머니 돌아가시고 모르는 상태였으니까.
어, 유인해가지고 같이 차 타고 가다가 차를 같이 타고 와서 운동장에 내려서 얘기 좀 하다 갔단 말이야.
아,
그래서 차 잠깐 세우니까 형 내렸지.
예.
앞으로 슬슬 걸어가는데 그냥 밀어버린 거예요.
예.
그리고 차에 받쳐서 나가 떨어진 사람 칼로 찔러서 살해했는데, 뭐 이런 놈이 다 있냐고 이거.
그래서 저기
물론 이 사건은 공소권 없음으로 끝날 거지만 요거는 이런 저 어, 사안에 이르기까지의 어떤 그 범행 동기라든지 이유 요런 거는 좀, 좀 확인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알아보려고 꽤 애를 썼는데 예, 아직은 못 알아봤어요.
그러면 다 돌아가셔가지고.
다 돌아갔지 지금.
예, 예, 가족이.
그 일가족이 다 사라진 거예요.
예, 사라져버려서.
그 가해자 본인도 물에 빠져서 자살해버렸기 때문에 일가족 전체가 다, 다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지 이게.
음. 근데 이제 그 일부 저기 언론사에서 일부 좀 나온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지금 가해자, 그러니까 범인으로 된 그 둘째 아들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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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이 아들이 전과가 좀 많대요.
그러겠지 뭐.
네, 전과, 그러니까 동네 주민들 인터뷰 내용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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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많다고 그러고, 그다음에 이제 자꾸 이제 사고를 치니까 부모님하고 갈등, 특히 아버지하고 형하고 갈등이 좀 많았다는 것 같고, 예.
음. 그러니까 따로 나가서 살았겠지 놈은. 응,
그리고 지금 현재 제, 제가 전에 봤던 사례를 그냥, 그냥 빗대서 추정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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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추, 추, 추정이에요, 교수님. 추정을 해보면, 추리를 해보면, 뭔가 돈을 요구하거나 나 좀 뭐 좀 사업하려는데 돈 좀 대주시오 그랬더니 아버지나 형이 야 그거 안 되지 않냐, 너 그동안 해먹은 게 얼만데 이렇게 얘기했을 거고, 그러니까 이것들이 나를 무시해 이렇게 생각하면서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입장에서는 이 형량이 뻔하잖아요.
음. 뻔하지. 거절했거나. 음, 그랬을 가능성이 있어요. 음, 음, 음.
사형밖에 없는데. 그러니까 이제 예, 그냥 소위 말 가미가제 살인행위를 저지른 거죠.
자살해버린 거야.
예.
음.
아유, 그렇게 보이네요.
아파트 가서 막 문 따고 들어가갖고 경, 경찰 그냥 자지러진 거지 경찰들을.
아, 잔, 잔혹했대요, 현장이. 아, 뒤, 뒤로 쓰러졌다고 그러는데 너무 심해가지고.
음. 아 근데 그, 그, 저 영상 나오나요?
가족끼리 어떻게 이거.
그거 영상 떴던가요? 운동장에서 그 형, 형하고 걸어가다가 그냥 형 때리고 차로, 어, 아, 저기 떴네요.
예, 그 뒤로 받은 거 나와, 그건 나와, 나왔어요, 뉴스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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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.
지금 나오네요, 이게. 여기 보니까 보세요, 이게.
그거는 다, 다 공개돼 있어요.
와, 이게,
그러니까 걸어가라 그러고 뒤로 가고 갑자기 차 타고 뒤에서 받아버린 거잖아.
이건 봐도, 야, 아우, 저,
이렇게 그냥 돌진을 해가지고 가서. 예, 예, 예.
와, 그냥 형을 그냥 뒤에서 가서 받아버리는 거야. 둘이 같이 타고 가서 자기는 차 안에 있고 형이 내려서 이제 얘기하자 그러니까 차 댄다고 그러니까 형이 먼저 내려서 걷는 것 같아. 앞에 앞서서. 그러니까 어느 정도 걸어가는데 그냥 가서 밀어버리고.
형은 이게 차를 앞으로 끌고 오는 줄 알았을 거예요. 그러다가 그냥 받친 거예요, 그냥.
그러니까 야, 이 무시무시한 놈이야 이거. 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인생 살다 가, 가는 게 뭐가 있을까? 하여튼 요거는 좀 더 어, 내용이 확인되면 다시 한번 이제 브리핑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거.
근데 이게 이제 가해자 지옥 갈 겁니다.
예.
이 얘기는 하고 싶어요.
이 지옥 가야지 이게.
어차피 부모지만 형한테 그래요.
아, 세상에 아버지, 형, 어머니까지 다 이렇게 죽이는 놈이, 에이, 지옥 가야지 진짜 이런 놈.
사, 이건 지옥 가야 돼, 이거는. 이 새끼는. 진짜 지옥 가야 돼.
야, 이거 요거는 하도 가짜는 것 때문에 내가 아주 열이 받아갖고 하나 올렸네.
아, 이거 나 보다 교수님, 나 음, 그때 빵 먹다 챌 뻔했어요.
야, 근데 정말 나 이냥, 야, 이런 경우 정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.
화나가지고.